재건축 단지 강세가 수도권 인근 지역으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지은 지 30년이 다 돼가는 1기 신도시 지역에선 아파트값이 강세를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부 단지에선 연초와 비교해서 하락한 곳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경제산업부 정창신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과거에는 하늘 아래 분당이라는 말이 있을 1기 신도시의 인기가 하늘을 찔렀는데요. 요즘 부동산 시장이 호황인데도 불구하고 1기 신도시들이 맥을 못 추고 있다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 분당이나 평촌, 이 산본 등 이 1기 신도시에서는 지금과 같은 부동산 호황을 옆에서 바라봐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일부 단지에선 올해 초와 비교해 아파트값이 하락한 곳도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에 따르면 지난 1991년 준공된 경기도 성남 분당구의 시범 한신아파트 전용 84제곱미터의 경우 10월에 6억 3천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올해 1분기 최고 6억 5,500만 원에 거래된 것과 비교하면 2,500만 원 떨어진 겁니다. 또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서 지난 1994년 준공된 꿈마을 동아아파트 전용 130제곱미터의 경우에는 10월에 6억 원에 실거래됐는데요. 이게 올해 1분기와 비교하면은 1,500만 원가량 하락한 겁니다.
최근 분위기를 보면요. 서울에서 시작한 아파트값의 강세가 수도권으로 확산하고 있는 모습인데 1기 신도시는 예외인가 보네요.
네, 이 1기 신도시 전체에서 이 아파트값이 하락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선 준비한 표를 보시면서 말씀을 좀 드릴 텐데요. 이 부동산 114가 조사한 1기 신도시 아파트값 월간 상승률입니다. 이 조사에 따르면 9월 기준으로 1기 신도시의 아파트값은 전달과 비교해서 분당이 0.33%, 일산이 0.5%, 그리고 평촌이 0.42% 등 이 소폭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호재가 많은 일산을 제외하고는 이 수도권 평균 상승률의 절반 수준입니다. 이 같은 이유는 재건축 사업성이 높지 않고 또 인근 지역으로 수요가 분산됐기 때문이란 분석입니다. 김은진 부동산 114 리서치 팀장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최근에 수도권 아파트값 강세가 두드러진 곳은 서울 강남권과 경기도 과천 등 주로 재건축 이슈가 있는 지역입니다. 이에 반해 1기 신도시는 아직 재건축 연한이 도래하지 않은 데다 용적률이 높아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높지 않고요. 분당 같은 경우에는 위례 신도시 등 인근 신규 택지지구로 주택 수요가 분산되면서 상대적으로 낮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요, 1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재건축을 하기보다는 수직 증축을 추진하는 단지들이 꽤 있었는데요. 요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이 1기 신도시들은 한 5년 후쯤부터 재건축 허용연한인 30년이 다가옵니다.
이 일부 단지에서는 재건축 시기를 기다리기보다는 수직 증축 리모델링을 추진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은 곳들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지난 8월 이 정부가 내력벽 철거에 대한 안전 문제를 철저히 진단한 후에 이 허용 여부를 결정하기로 하면서 2019년 3월까지 사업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또 상황이 이렇자 일부 단지에서는 벌써부터 재건축을 준비하고 나섰습니다. 분당에 있는 3,000세대 규모의 파크타운 아파트 단지는 오는 2023년이 돼야 재건축이 가능한데요. 이 단지 입주자 대표회의에서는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기로 의결했습니다. 분당에서 첫 재건축 소식인데요. 이 재건축 결정에서 준공까지 10년 정도 걸리는 것을 감안한다면 지금부터 꼼꼼히 사업을 준비하겠다는 전략입니다.
네, 1기 신도시들도 나름의 방법으로 미래에 대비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전망은 어떻습니까?
네, 이 1기 신도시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이 아파트 노후화가 진행이 되고요. 또 주거 선호도가 낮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정비사업, 도시재생사업 등 구체적인 방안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전문가들은 용적률이 높아서 사업성이 낮을 경우에는 이 재건축 시 중대형 평형을 또 한 채를 두 채로 쪼개서 분양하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 채는 주인이 거주하고 또 다른 한 채는 임대를 놔서 수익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 부동산 전문가들은 일기 신도시는 재건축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필요한 상황이라면서 재건축 진행 상황에 따라 이 지역이 되살아날지 가늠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부동산 시장이 호황인데도 불구하고 1기 신도시가 과거에 인기가 무색할 정도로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현황과 앞으로 전망까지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산업부 정창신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